하던 자리 있잖아요. 예, 이렇게 푹 이렇게 흩어져서 한번 딱 찍고 끝낼게요. 자, 요거 좀 치우고. 자, 갑니다. 어우, 뮤지컬 후크에 딱 빙의가 됐네요. 왼쪽 바라보시면서 왼쪽. 하나, 둘, 셋. 여러분 찍은 사진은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기 바랍니다. 후크가 앞으로 잘 될 수 있도록, 그래이공이 잘 될 수 있도록, 예스24가 잘 될 수 있도록. 자, 가운데 하나, 아, 오른쪽? 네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네, 그럼 오른쪽. 네, 우연 미리 얘기, 네, 좋아요. 오른쪽 하나, 둘, 셋. 자, 가운데 쪽 보시고, 네. 가운데 어떤 포즈죠? 가운데 쪽. 네. <laughs> 갑니다. 가운데 쪽. 황홀한 느낌. 하나, 둘, 셋. 자, 그리고 2층 쪽 보시면서 후크의 대박. 오늘 이후로 전에 전석 매진된 느낌으로 2층 쪽 보시면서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와!
<laughs> 자, 그리고 아까 원했었던 각자 위치로 좀 흩어져서 마지막 한 장 찍고 딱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국내 씨?